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목요일 아침입니다. 우리 이제 진짜 2021년도가 며칠 안 남은 것 같아요. 이 목요일 아침 가운데에서도 주의 말씀과 위로가 또 하늘로부터 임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제 욥기의 마지막 장을 우리가 다루고 있지요. 욥기서 42장 1절부터 6절까지 말씀이 오늘 본문인데, 욥기 전체를 이어져가는 핵심적인 말씀이 오늘 본문에 다뤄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욥의 고백과 그 고백 뒤에 나타나는 욥의 회개가 온전히 일어난 것을 보게 되죠. 욥은 어찌 보면은 이 고난을 만나지 않았을 때에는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로 살았던 존재이죠. 그런데 그 은혜 속에 무엇을 염두에 두고 생각하고 있습니까? 자신의 의가 있다라는 것을, 내가 이 정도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도 나를 이렇게 복을 주시는 분이지라는 마음 가운데의 어떤 기복적인 마음과 생각들이 있었음을 밝혀내 보이시는 것을 보게 되지요. 그래서 고난이 깊을수록 왜 하나님은 이 상황을 내버려 두시는가? 하나님은 어디 계시는가? 자꾸 자기의 의에 대해서 드러냈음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보여주시고 듣게 하시고 알려주시고 심지어 무시무시한 짐승들 두 마리를 대비하시면서까지도 그것을 사람이 대적할 수가 없고 두려워하는 대상인데 그것을 지으신 하나님을 어떻게 다 이해할 수 있겠느냐. 내 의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로 살아가고 있음을 깨우치신 것을 보게 되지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는 그것을 깨달은 욥의 고백과 또 무엇보다도 신앙의 고백 이후에 나타나는 회개가 드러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을 잘 보십시오. 오늘 본문의 1절 말씀을 보면 욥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라고 되어 있어요. 2절과 3절을 보십시오. 주께서는 못하실 일이 없는 분이다. 하나님을 인정하게 되죠. 하나님을 온전히 이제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알기에 하나님 앞에 얼마나 자기의 자신이 교만했는지를 이제 고백하게 되지요. 무지한 말로 이치를 가리는 자가 누구니이까? 나는 깨닫지도 못한 일을 말하였고 스스로 알 수도 없고 헤아리기도 어려운 일을 말하였나이다. 자기의 모습이 어떤지를 이제 비로소 하나님을 발견하고 난 뒤에 비로소 자기의 연약함을 발견하게 된 것이죠. 우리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위대함을 발견하기 전에는 우리의 연약한 모습과 우리의 타락과 우리의 존재를 전혀 이해하지 못할 가능성이 농후하게 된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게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게 되기를, 하나님 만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럴 때에 이 욥의 고백을 보십시오. 내가 주님을 뭐라고 말합니까? 5절 말씀에 주께 대하여 귀로만 들었사옵더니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 눈으로 주를 배움나이다 라고 말합니다. 뭘 이야기합니까? 이성적이고 이론적인 그 하나님이 아니라 실제 경험한 하나님을 내가 만나게 되었다는 것이죠. 영적 각성이 욥에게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영적인 회복이 온전히 일어나게 된 것이죠. 그 영적인 각성과 영적인 회복은 하나님을 온전히 만날 때 비로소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그 영적 각성과 영적 회복의 시작이 뭐예요? 고백과 회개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진실하게 주님 앞에 우리의 마음이 주님이 누구이신지를 고백하기를 원하고 그 주님을 발견하면 우리의 연약한 모습과 부족한 모습들을 인하여 주님 앞에 회개의 기도와 또 그로 인하여서 주님과 더불어 더 온전히 가까워질 수 있는 믿음의 모든 가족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